이불 덮고 이 선율에 그냥 다 귀 기울이면서 그냥 더 눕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.
네.
오픈할게요. 어머, 너무 시원하게 오픈해버렸네.
어, 아, 그럼요. 그럴 수 있죠.
자, 네모.
네. 사실 저 이거 포카리스트도 아직 안 봤어요.
포카리스트는 제가 있고요. 자, 아, 이게 사탕이 있어야 되는데 제 네모를 사탕 어딨냐면요.
사탕이 예쁘네요. 네.
요
아, 다행이네요.
아주 나이스합니다.
나이스합니다. 자, 이거 까보, 까보세요. 아, 내가, 내가 아까 나 찍어놔줘. 그럼 나 잘라서 놔줘.
어, 오케이. 사탕.
저도 사탕 갖고 싶네요. 사탕이 예쁘네요. 아이씨.
어? 어, 화내는 거 아니야?
아, 아이씨.
아니지, I see. 본다. 나는 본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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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
어, I, I see. 네, 거기 앞에.
어디 갔어?
어, 나이스.
오, 나이스?
나이스.
오케이. 아, 이거 두 개 되시네.
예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선생님 덕분에, 선생님 덕분에 제가 네모도 까고 감사합니다.
쭉쭉쭉쭉쭉. 네모도 까고 아주 좋지요.
어, 그냥 그러니까 원래 눈자국 없어져서 이 정도면.
뭐가 필요하신가요?
This one, one.
위에 거 너무.
팔로알토를 내가 어떻게 사지?
팔로알토는 잘 사기는 조금 어려워요.
많이 어렵다.
팔로알토를 어떻게? 나만큼 먹는 사람 셋이 모였으면 우리 저거 다 못 먹.
뺐으니까 스무 장 가자. 자, 우리 빠르게 빠르게 합시다.
어, 저 그립톡도 만들어주세요.
아, 에?
아, 저도요.
<laughs>
아, 어머, 이거 안 빠져.
잘 안 빠져.
어, 어머, 균아 미안하다.
어.
<laughs> 어, 야, 내, 야, 나 쓰레기 같아.
나빠.
<laughs>
쓰레기. <laughs> 이 쓰레기.
응, 나 쓰레기.
<laughs> 나 쓰레기.
이거잖아. 이거잖아요, 지금.
뭐예요?
네네네네네. 뒤에서 아, 사탕균.
사탕균.
뭐가 뭐야?
Oh my god, 사탕균.
이거야?
어, 그거야.
어, 그거야.
어?
오, 오, 야, 그래도 야, 골고루 나오기 시작한.
오, 벌컥균.
야, 이거 다 따로 뺄까? 아니면 여기다 넣어?
넣자. 뭐 넣는 게 깔끔할걸?
넣어도 되고, 뭐.
나도 정리할 때 머리 아파.
어. 빠빠빠빠. 빠르게
이거 두 개 빼놓을게 이거.
와, 근데 이건 진짜 빨리 간다.
빠르게. 그러니까 안에 근데 사진 하나씩 하나씩 볼 것도 있고 가사지도 있긴 한데 이미 다 봤으니까.
맞아. 그치.
이거 메모 뺀다.
우린 메모지?
이거 동그랑 동그란 거 뺀다.
아, 네.
아, 동그림?
여기 동그란 것도 예쁘더라.
아, 동그림 그니까.
자랑할래. 어디 갔지?
챗! 아!
오, 벌써균.
되게 되게 첫 되게 첫 첫.
이래서 내가 기본 세 장을 하는 거야. 두 개 있으면은. 포카도 랜덤으로 웰라주. 오, 두 종이면은 랜덤으로 나온다 그러면 무조건 세 세트 사거든.
오. 그치.
그래야 두 개 하나 나와. 세 개 다 중복인 경우는 없더라 나는.
맞아, 맞아.
빠르게 빠르게. 이날이 조금 더 앞으로 와, 와라.
왜?
왜?
그래야.
너가 까는 게, 까는 것도 찍을 거니까. 자.
사탕?
야, 초기 와 이제. 어.
음.
그냥 네모로 해서 한 포카 여섯 개 랜덤으로 넣어서 좋겠어.
어, 진짜.
차라리.
그게 낫다.
그러면 사는 맛이 있잖아.
그렇죠.
그치. 케이스도 생기는 거고.
빨리, 어, 빨리빨리 해버릴 수도 있고. 아니, 야, 이거 일반 신용카드도 딱 들어가가지고 지갑으로 써도 돼.
그러니까 어쨌든 생기, 케이스가 생긴다고.
어.
다른 거는 들고 다닐 수도 없는 게 생기잖아.
들고 다니, 어떻게 독서를 한번 해봐? 지하철에서?
없어요?
독서.
나쁘지 않지.
어.
그럼 비닐이 남다르다? 난 얘만 뽑았어.
근데 이번 것도 사탕일 것 같아. 뭔가 느낌이. 근데 이랬는데 막 풀린다? 근데 난 이게 똥포.
그냥 까.
맞아. 몸에 어때? 둘 다 예쁩니다.
다 뭐 다 뭐, 둘 다 다 모으신 거 아니에요?
정답. <laughs> 진짜 많다.
사탕 진짜 많다.
나 사탕 없는. 어, 사탕 처음! <laughs> 나 사탕 없는.
<laughs> 축하합니다.
어, 처음 나왔어.
축하합니다.
축하드려요. 오, 축하드려요.
축하드려요.
마지막 뭘까?
이거.
벌콕이 나와줘야 비율이 맞긴 한데.
그니까.
근데 언니 사탕일 것 같지 않아?
벌컥.
오, 벌콕이네.
아유, 깜짝이야. 아유, 두 개. 그, 그래요. 어, 그냥 말은 그만하고 이거 하고 자, 이제 나머지 다 가져갈게요. 예, 예, 예. 쇼핑백 좀 주세요, 이따가.
대박이다.
네. 보라색이 비트 버전이에요. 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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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보라색이 비트 버전이에요.
그렇게 크게 말씀하시면 넣고 상상의 나래로 저 써주세요 그냥.
<laughs> 네, 네.
가기 싫어. 안 보여.
참참참. 팡. 어, 어, 그래도 이거 나왔다.
근데 뭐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, 그래서?
나 이 착장 더 좋아.
어?
어, 와, 레전드. 요거요. 와, 야, 너, 야, 나는 진짜 <laughs> 안 되는 앤가 봐.
필요하시면은.
저런.
저 안타까워요.
<laughs> 저런.
근데 나도 처음에 헷갈려가지고 한 글씨 쓰면서 외웠어.
나도 헷갈렸어. 나는 그냥 이 오류 포카가 있다는 걸 알고 아 오케이 오프가 오류 오케이 검은색 오류 오케이.
뭐라, 뭐래.
자, 저 안경이 필요한 거니까 가운데 들어있으니까 팡!
안경스. 어 바로 뽑으셨어요. 축하드립니다.
와.
축하 박수 짝짝짝짝짝.
어우
이게 좋아 좋아.
재밌어.
아니 이게 진짜 미친놈 같아.
미친놈이야.
아니 이거를 럭, 그 뭐야 미공포나 럭드가 아니라
그니까 나 이거를
그러니까 여기에 넣어준 게
엘포에
엘포에.
혜자야.
넣어준다고?
엘포에 넣어준 거 혜자죠.
진짜 임창규는 아 뽀뽀해줘.
사랑할 수밖에 없어.
귀여워.
축하드립니다.
좋아 좋아.
앉아볼까? 거기 앉아볼까?
이 두 세트는 안 될 것 같고.
너가 이렇게 앉아야지. 야, 너 유튜브 처음 나와봐? 한두 번 나와본 것도 아니면서.
아 아무래도 어 그러 어.
아무래도라니 당신 유튜브만 몇 번 출연했는데요. 이거 어떻게 얹었어 근데?
그냥 그렇게 창균이 아 착각 포카 이왕이면
창균이 착각 포카.
기다려.
하나 내주셨으면.
그러니까. 마마? 마마 마마?
여기 여기.
어머
이거 사진도 찍어주라. 포카도 뽑아야 되거든요.
귀엽다.
어, 따로 찍으면 되지.
어차피 내가 내가
멋있다.
야 존나 옛날에 막 탑블레이드 이런 만화에 막 나올 것 같다.
들고 다닐 건데 뭐.
카드 스매시.
멋있다 이거.
요즘 애들은 탑블레이드를 알까요?
봐봐.
어 이거 중복이네.
모르나?
모를지도.
선생님 괜찮으세요? 괜찮으세요?
어디에요? 여기에요?
어디에요?
저기에요?
저기요?
저기에요?
저기요?
저기에요?
어디에요? 비트가 보라색이야?
어. 그냥 그 비트 과일, 과일이 아니라 야채 있잖아. 그거 샀어.
<laughs> 생각해.
어. 그리고 창균이 진짜 애야.
맞아.
응.
왁이야.
창균이가 어떻게 해야? 나한테 오빠야.
창균이는 애지. 어.
<laughs> 나한테
애지.
애지.
오빠야.
야.